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요즘에 카카오가 제 포트에 없어서 괜히 조금 우울한 시간을 보냈는데요. 오늘은 이 카카오의 시총 삼 위 자리를 내준 NAVER, NAVER가 조금 더 오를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카카오가 자회사 상장 후에 조금 주춤하게 된다면 NAVER가 혹시 그 대안이 될 수 있을지도 궁금하고 해서요. 그래서 내용 준비해봤으니까 참고용으로만 들어주세요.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늘 본인에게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인지하시고요. 네, 뭐 얘기 안 해도 아시겠지만 올해 카카오의 주가가 백십칠 퍼센트나 오르면서 네이버의 시총을 따라잡은 상황이고요. 그에 비해서 네이버의 주가 상승률은 사십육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이분의 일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자, 그럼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 네이버와 카카오의 실적을 좀 비교해 볼게요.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매출액은요, 카카오가 사조 천오백육십칠억 원, 네이버는 오조 삼천사십일억 원이고요. 영업이익 보시면 카카오는 사천오백오십구억 원, 네이버는 일조 이천백오십삼억 원으로 카카오 대비해서 네이버의 실적이 훨씬 좋기는 합니다. 영업이익률도 올해 일 분기 기준으로 카카오보다 네이버가 더 높고요. 어? 그럼 네이버가 훨씬 더 실속 있는 기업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자, 다음 표를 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매출액 성장률로 따지면 카카오가 더 높고요. 특히 영업이익 성장률이 카카오는 백이십 점 사오 퍼센트로 어마어마하게 높은 반면에 네이버는 오 점 일구 퍼센트에 그칩니다. 올해 매출액 성장률도 마찬가지고요. 영업이익은 심지어 네이버가 마이너스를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카카오의 성장 속도가 압도적으로 높은 거죠. 게다가 앞에서 영업이익률이 네이버가 더 높다고 했는데 사실 절대적인 수치로 보면 높기는 하지만 지금까지의 추이를 쭉 보면요. 네이버는 계속해서 하향 추세인 반면에 카카오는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 뭐가 다른 걸까? 어, 두 회사의 매출 구성을 보면 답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전망치 기준으로 작성된 자료고요. 어, 크게 차이는 없어서 그대로 썼습니다. 보면 네이버는요, 서치 플랫폼의 매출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넘고요. 나머지 커머스, 핀테크, 콘텐츠, 클라우드 이런 것들을 다 합쳐야 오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됩니다. 반면에 카카오는 콘텐츠, 그러니까 게임이나 멜론, 웹툰인 픽코마 이런 부분의 매출 비중이 사십팔 퍼센트가 조금 넘고요. 그리고 카카오톡 선물하기, 커머스 등등 톡비즈가 이십육 퍼센트 정도, 그리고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 카카오 모빌리티 이런 신사업이 또 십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나머지 십이 퍼센트 정도만 다음, 그러니까 포털 비주에 속해요.
그러면 카카오는 확실히 신사업의 비중이 굉장히 높은 거죠. 미래형, 성장형 사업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특히 이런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카카오가 몇 년 동안 계속해서 자회사를 설립하고 또 인수하고 투자하고 이렇게 돈 쓰는 걸 반복했는데요. 이런 투자의 결실을 이미 맺기 시작한 거죠. 카카오페이나 모빌리티 빠르게 수익성을 갖추기 시작하면서 적자에서 벗어나 turnaround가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러니 카카오의 영업이익률이 꾸준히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죠. 반면에 네이버는 검색과 광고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은데 카카오처럼 택시나 은행, 음악, 게임, 엔터 이런 쪽 신사업이 조금 부진한 느낌이죠. 게다가 야후 재팬 이런 해외 진출에 지금까지 계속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해왔고 또 포인트 지급을 통해서 네이버 생태계를 구축하다 보니까 투자 비용에 대한 지출이 최근에 많았고요. 특히 연봉도 인상했고요. 앞으로 삼 년 동안에 매년 전 직원에게 자사주 천만 원어치를 지급하겠다고 약속을 하면서 주식 보상 비용도 크게 증가했어요. 커머스나 웹툰 이런 신사업에 대한 마케팅비도 최근에 계속 확대되고 있고요. 이러니까 영업비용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 또 영업이익률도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아무튼 이렇게 매출 구성을 한번 쭉 들여다보니까 카카오가 주목받는 큰 이유는 신사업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또 아이피오를 진행하면서 그 가치가 수면 위로 계속 드러나는 것도 한 몫을 한 거죠. 그렇다면 네이버의 신사업에서는 기대해 볼 만한 요인들이 없을까요? 커머스, 핀테크, 콘텐츠, 클라우드 요 부분들 말이죠. 지금부터 한번 같이 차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커머스 쪽에서는요, 네이버 쇼핑의 가치가 점점 부각될 것으로 보여요. 이 분기에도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요. 어, 보면 제 주위 친구들도 뭐 간단히 만들어서 판매를 시작해볼까 하면 다들 스마트 스토어부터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는 브랜드들도 입점하게 되죠. 브랜드 스토어도 삼백 개 이상이 이미 입점한 상태인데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좀 쇼핑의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송 측면에서 좀 약점이 있었잖아요. 쿠팡 대비해서 쿠팡의 당일 배송이 엄청 큰 메리트기는 한데 네이버도 요 격차를 좁히기 위해서 씨제이 대한통운과 손을 잡고 군포랑 용인에 fulfillment 센터를 구축했어요. 이로써 당일 배송 서비스까지 갖춘 압도적인 일 위의 오픈마켓 플랫폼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핀테크 쪽에서는 네이버 페이의 가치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사실 네이버 페이의 결제액은 카카오페이 결제액의 이 점 오 배나 돼요.
네이버 쇼핑이 워낙에 활성화되어 있고 적립금이나 이런 혜택도 좋아서 그런 것 같거든요. 아무튼 현재 카카오페이의 기업 가치가 십조 원 정도로 거론되고 있으니까 이 경우에 단순히 계산을 해보면 네이버페이의 가치는 이십오조 원에 달한다는 계산이 나오고요. 어, 물론 카카오페이는 송금액이 네이버페이보다 좀 많고 또 증권과 보험 사업도 준비 중이기 때문에 그 가치가 더 높게 평가받을 수 있기는 하지만 현재 수익 발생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또 수익 창출의 기반이 될 수 있는 게 결제액이기 때문에 저는 결제액으로만 따져본 겁니다. 아무튼 네이버페이의 가치도 무시할 수 없다는 거 확인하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콘텐츠 쪽을 볼 텐데 제가 기대되는 건 요 콘텐츠 부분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네이버가 성장을 하려면 광고나 커머스는 국내에 국한될 수 있지만 콘텐츠는 globally 무대가 더 확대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잘 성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이버 웹툰과 카카오 웹툰의 거래액을 비교한 표인데요. 네이버 웹툰의 이천이십 년 거래액은 팔천이백십사억 원이고요. 카카오 웹툰은 칠천육백구십사억 원이에요. 그러니까 네이버 웹툰의 규모가 절대적으로 더 큽니다. 하지만 성장률은 카카오 웹툰이 훨씬 높아요. 특히 일본 픽코마의 성장세는 무서울 정도죠. 그래서 카카오 웹툰에 더 프리미엄을 부여해야 한다. 맞아요. 맞는데 분명히 네이버 웹툰도 앞으로 기대되는 부분이 있기는 하거든요. 우선 글로벌 일 위의 웹소설 웹툰 플랫폼인 왓패드를 올해 인수했죠. 이제 절차는 마무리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하반기부터는 연결 실적에 반영이 될 예정입니다. 현재 네이버 웹툰의 한 달 글로벌 활성 사용자 수가 칠천이백만 명에 달하는데요. 왓패드를 포함하면 이게 두 배 이상으로 늘어납니다. 기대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이미 픽코마와 비슷한 일본 시장 점유율은 확보하고 있고요. 이 일본 이외에 북미와 유럽까지 전 세계 백 개국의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 웹툰의 가치도 재평가받는 날이 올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제가 가장 네이버에서 그나마 가장 기대하는 부분은 제페토, 바로 메타버스 플랫폼인데요. 메타버스가 미래 먹거리라는 거 이제 모르는 분들은 없겠죠? 가상현실 세계와 현실이 합쳐진 그런 가상 공간을 뜻하는데 요즘에 여기서 막 이낙연, 박용진 이런 대선 주자들도 선거 활동을 펼치고 있기도 하고 <laughs> 굉장히 낯설고 요상하기는 한데 이런 걸 보면 대세는 확실한 것 같아요. 특히 십 대들, 엠지 세대들은 이런 메타버스 공간에서 소비도 하고 본인만의 캐릭터도 만들고 소통도 하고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들을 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블랙핑크가 제페토에서 팬사인회를 하기도 했죠. 아무튼 이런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힘이 될 것 같다는 예감이에요.
이천십팔 년에 스노우의 자회사 네이버 제트를 통해서 이 플랫폼을 시작했는데 올해 이월 기준으로 이용자 이억 명을 이미 돌파했고요. 이 중에 구십 퍼센트는 해외 이용자입니다. 게다가 메타버스의 강자 로블록스라고 아시나요? 게임을 직접 그 안에서 만들고 사고 팔고 뭐 그런 플랫폼인데 올해 뉴욕 증시에 상장하면서 어마어마한 가치를 인정받았거든요. 그런데 하반기에는 네이버도 로블록스와 같은 게임 제작 기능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더 많은 십 대들을 제페토 공간 안에 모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로 인해서 매출과 실적도 개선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 그래프 보시면 네이버의 주요 연결 자회사들 거의 다 적자를 기록 중인데요. 그나마 브이라이브는 연예인들의 대표적인 소통 창구가 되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요. 제페토를 보유한 스노우와 왓패드를 인수한 네이버 웹툰 컴퍼니, 앞에서 얘기했던 이유들로 하반기부터는 실적 개선 기대감 좀 받고 있습니다. 흑자 전환까지는 어렵더라도 적자폭은 조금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래서 신사업은 현재 상황이 이렇다는 거, 네이버도 분명히 열심히 투자를 하고 노력하고 있는데 아직 그 가치가 밖으로 드러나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는 거 정도 알면 되겠고요. 또 광고와 메신저 부분도 재평가될 가능성이 있는데 네이버가 작년 이 분기부터 시작한 스마트 채널 광고로 광고 매출 성장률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는 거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고요. 또 메신저는 사실 라인의 월간 활성 이용자 수는 일억 칠천 명으로 카카오톡보다 삼 점 칠 배나 많아요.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왜 시총은 한참 낮을까요? 매출액이 카카오톡의 육십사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입니다. 수익화 능력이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조금 디스카운트 되는 거죠. 네, 인정합니다. 카카오톡은 그 안에서 선물하기, 이모티콘, 톡스토어 등등등 완전히 다방면으로 수익화에 성공을 했으니까요. 그런데 라인도 달라질 예정입니다. 하반기에 일본 온라인 포털 일 위인 야후 재팬과 함께 이커머스, 간편결제, 미디어 등등등 다양한 영역에서 온라인 모바일 사업을 본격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라인 메신저도 카카오톡처럼 수익 모델이 조금 다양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기대감에 제트홀딩스의 주가도 최근에 급 가파른 상승세를 나타냈고요. 결론적으로 광고, 커머스, 핀테크, 웹툰, 메타버스, 메신저 각각의 부문에서 카카오 대비해서 저평가됐던 숨겨진 가치들이 좀 재평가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기서 이제 오늘 내용 정리하면서 마무리를 할게요. 네, 이 규모는 현재 네이버가 훨씬 크지만 성장 속도는 카카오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최근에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다. 단기간 더 기대가 되는 건 사실 카카오가 맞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카카오 뒤에 네이버가 또 상승을 할 수 있을지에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해봤다.
네이버도 신사업 부문에서 기대되는 것들이 있는데 일 번 오픈마켓 스토어의 고성장과 씨제이 대한통운과의 당일 배송 협력으로 네이버 쇼핑의 가치는 점점 부각될 것이며 이. 네이버페이의 결제액이 카카오페이 결제액 대비해서 이 점 오 배나 많기 때문에 네이버페이의 가치는 생각보다 높다는 것. 그리고 삼. 네이버 웹툰과 메타버스 플랫폼의 성장이 앞으로 굉장히 기대된다는 것. 네, 결국 카카오의 가치는 이미 굉장히 밖으로 드러난 반면에 네이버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꽁꽁 숨겨져 있는 상황이다. 현재 해외 시장 진출과 커머스 시장 확대에 막대한 비용을 지출하면서 영업이익 또한 정체된 상황인데, 요런 지금까지 투자에 대한 결실을 하반기부터는 차차 맺기 시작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제페토의 가치가 아주 크게 평가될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네이버를 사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과 주가 상승 가능성은 분명히 열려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카카오 대 네이버 누가 이긴다 뭐 이런 거 따지기보다는 같이 크게 성장하는 흐름이었으면 좋겠고요. 카카오의 시대가 왔듯이 네이버도 자회사들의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영상 마칠게요. 안녕.